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생긴 일.
일어나, 너는 나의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야. 사랑해. 그런데 말이야, 그런 내가 착한 너를 놀리다니. 이런 내가 미워. 일어나, 내 사과를 받아주겠니? 어? 들어가자. 어?
형!
어?
싫어.
왜 그래?
아이스크림 안 먹어. 미안해, 형. 난 아직 형을 용서할 준비가 안 됐어. 형은 가증스러워.
뭐? 저런 가증? 일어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 먹을래?
안 먹는다고 했잖아.
일어나. 왜 내 마음을 몰라주니? 일단 아이스크림 먹자. 그러고
어허, 어린이들 뭐 먹을래요?
그것 봐. 일어나. 아이스크림 먹자. 어? 빨리 골라 이 새끼야.
씨발. 아이스크림 말고 햄버거 먹고 피자 먹고 싶은.
시끄러 새끼야. 사주는 대로 먹어. 일어나. 몇 대 맞을래? 어? 1만 대 맞을래?
씨발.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그러게 말이야. 살 거면 사지. 아이스크림 다 녹겠구만. 아이 정말. 아, 자 일단 일하자고.
먹을래 말래?
싫어.
먹을래 말래?
싫어, 싫어. 그럼 먹어볼까?
아니.
어?
그래, 어떤 아이스크림을 주려? 바닐라, 딸기? 아니면 초코?
그럼 초코 먹을래?
형, 난 초코가 싸서 싫은 거 알잖아. 알면서 그러는 거야? 형은 씨발 너무 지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새끼야.
뭐?
어.
자, 이것은
그게 아니라 뭐야? 그럼 설마 여자처럼 딸기나 처먹겠다는 건 아니지?
여자를 무시하는 거야? 대한여자협회 한번 까해볼래?
그게 아니라
지금 여자 같다고 놀리는 거지?
뭐야, 왜 또 오해하고 그래? 도대체?
그래, 언제 주문할 건데? 두 놈 다 들떨어지게 생겨갖고선.
바닐라 아이스크림 주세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몇 개?
네?
몇 개를 사는지 개수를 말해야지.
그럼 바닐라 아이스크림 두 개요, 두 개.
콘, 올, 잔.
네?
콘, 오알, 잔.
콘 오알 잔이라니요?
콘, 오알, 잔.
뭘로 할래?
글쎄.
이야!
쨍그랑!
뭘로 할래?
글쎄.
콘, 오알, 잔.
과장차! 콘이냐 잔이냐 막사발이냐 콘. 오, 콘을 달라고?
네.
그럼 시럽은?
시럽이요?
초코 시럽, 딸기 시럽.
형, 초코는 쓰고 딸기는 창피해서 싫어.
일어나!
초코로 할 거니?
아니면 딸기로 할 거니? 어?
글쎄,
그럼 포도!
포도! 시럽은 필요 없다고?
네.
그럼 데코레이션은?
네?
체리를 얹을까 앵두를 장식할까?
일어나! 뭘로 할 거니?
체리? 아니면 앵두?
체리는 맛이 없고 앵두는 너무 빨개.
으아!
<laughs> 야, 짤 다 때려부숴.
빨리 골라! 아저씨가 폭주하고 있다!
그럼 자두! 자두!
자두라고 장난하냐?
체리 앵두 싫어. 앵두는 너무 빨개.
그아!
과장창.
필요 없어요.
체리나 앵두는 필요 없다고?
네, 네. 필요 없어요.
어허, 바닐라 아이스크림 2개. 자, 2,000원이다.
네. 2,000원이요?
맛있다.
저 어디 2,000원을... 그거 지갑을 집에 두고 왔다. 없는 걸 어쩐대요?
예?
네?
가자자자장.
왜 그러세요? 아니, 그것이 아니라 다시 생각해 볼게요. 아, 외상으로 어쩌죠?
예, 지금이니?
왜 그러세요? 집에 가서 가져올게요.
띵동. 어?
엄마, 아이스크림 값 좀 주세요.
예.
냐. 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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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린.